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도 두 문제를 준비했는데요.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예요. 어, 여기서 자체적으로 한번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겠죠. 흑은 첫 번째 수로. 근데 여기서는 백이 밀고 들어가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. 왜냐하면 흑이 이쪽으로 맞게 되면요, 백은 당연히 젖히게 됩니다. 여기서 흑이 단수를 친다고 해서 백이 바로 연결하면 안 됩니다. 끊기기 때문에. 그럼 어떤 수가 있죠? 네, 패로 버틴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패는 물론 백이 좀 불리해요. 네, 한 수 늘어진 패기 때문이죠. 백이 바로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백은 나중에 여기를 연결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패를 진행을 시켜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흑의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살 수 있는 거를 한 수 늘어진 패라도 만들, 만들게 되었으니까 이거는 조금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다고 흑이 여기서 이렇게 막는 게 아니고 이렇게 먼저 젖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물론 연결만 해주면 이쪽으로 와서 살겠죠. 하지만 백은 연결하지 않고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. 이쪽으로 오게 됐을 때 끊을 때 단수 치고요. 먹을 때 이쪽으로 오게 되면 네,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겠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흑돌은 완벽하게 살아있다 볼 수가 없습니다. 네, 두 번째 수로는 그럼 여기 젖히는 게 조금 유력해 보이, 유력해 보이죠? 네, 젖혔을 때는 백은 당연히 연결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여기서 흑이 궁도를 조금 더 늘리겠다고 이렇게 가는 거는 어떤 수가 있죠? 네, 바로 치중 가면 흑이 다 잡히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의 두 번째 수가 어, 중요한데요. 흑의 두 번째 수는 바로 정답인데 정답은 바로 여기가 됩니다. 일단 젖힌 다음에 선수를 한 다음에 이쪽으로 오는 게 포인트예요. 왜냐면 백이 오더라도 그때 막아서 네, 백의 젖힌 수를 먼저 방지를 하고 있죠. 이렇게 두면은 흑돌을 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실전에 조금 많이 나올 법한 문제인데요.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우선은 이 백 두 점을 넘겨주면 안 되겠죠. 그러면 흑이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 같은 경우에는 근데 백이 이쪽으로 와서 흑이 두면 오고요. 그럼 이거 어떻게 됐죠? 네, 그냥 잡히겠죠. 그러니까 저기는 안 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수로는 이쪽을 그럼 뻗어볼까요? 뻗게 되면 그때 백이 또 여기 옵니다. 그럼 흑이 뭔가 이쪽으로 가는 게 좀 강력해 보이는데 그때 백이 그냥 뻗습니다. 그럼 이쪽을 가더라도 나중에 공배가 다 메꿔지게 되면 흑은 단수가 되겠죠. 연결을, 연결해야 될 때 뭐 나중에 좀 치중을 오게 되면 흑이 다 잡히게 되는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실패입니다.
그러면 이곳을 한번 젖혀볼까요? 네, 이곳 같은 경우에는 뭐 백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 뭐 그냥 살아버리니까 백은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. 그러면은 흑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 넘어가고요. 자충이죠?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그때 와서 이것 역시 흑돌이 다 잡히게 되는 모습이죠. 네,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정답은 바로 이곳을 배붙이는 겁니다. 네, 실전에서 이런 모양 많이 나오고 여기 배붙이는 맥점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왔을 때 백은 내려 빠집니다. 그때 흑은 어디로 가냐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. 왜냐면 백이 넘어가고, 넘어가고 싶은데 넘어갈 수가 없어요. 먹여치고요. 따낼 때 또 한 번 먹여쳐가지고 따내도 뒤에서 촉촉수로 조여가면 이 백을 잡으면서 이 흑돌을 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